네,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스토리텔러 NERF건 챌린지. 제가 요즘 따라 챌린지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챌린지 조회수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무슨 챌린지를 할 거냐면요, 이 너프건 광고는 아닌데요. 전 광고 아직 들어올 만한 그런 능력은 없어서 이 너프건 총알 총 6개거든요. 잠깐만요. 네, 이 너프건이 있는데 행복한 표시, 이게 총 6발이 있는데 이 6발을 다 써서 여기서 저걸 맞추는 겁니다. 일단 이건 1단계고요. 2단계는 여기를 맞추는 거고요. 3단계는 여기서부터 네, 여기서 여기를 맞추는 겁니다. 네, 3단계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길이가 좀 길 것 같아서 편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단계. 1단계는 뭐 눈 감고도 하죠. 태블릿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도 보이게? 네, 그림까지는 안 되고. 네, 이게 치약입니다, 이게. 자, 하겠습니다. 아, 장전이 잘못됐네요. 일단 이 한 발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준. 네, 제가 1단계는 일단 맞췄고요. 저 하얀색이 치약인데 2단계부터는 좀 어려워집니다. 저기서 일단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은 여기에요. 저기요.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까비. 네, 그래서 저기에 이제 치약이 있는데 지금 여기가 금입니다. 그래서 저기를 맞춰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제 너프건 6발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어? 맞추긴 했는데 넘어가질 않아서 일단은 이거는 성공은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저걸 넘어뜨리면은 일단 제가 이기는 거죠. 맞추긴 했습니다.
왜 이렇게 세게 날아간 것 같지? 네, 이건 좀 센 총알이었던 것 같아요. 와, 진짜 아깝네요. 유리창이 부러질 수도 있지만 전 유튜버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감당해야 됩니다. 우와! 총알이 맞았는데 지금 두 번이나 맞았죠, 총알에? 근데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맨 끝쪽을, 아래쪽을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총알입니다. 와, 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장전이 잘못됐네요. 아, 저 떨어졌군요. 끝!